자, 이번에는요, 분위기도 up시키고요, 녹화장을 더 활활 불태울 코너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이처의 로꾸거 음악 퀴즈입니다. 음악이 거꾸로 나올 거예요. 어, 정답을 아시면 손을 들고 자신의 이름을 말한 다음에 제목과 댄스까지 함께 쳐주시면 네. 로꾸거 음악 퀴즈 음악 주시죠.
로하! 몬스타엑스 선배님의 Alligator?
우와, 그렇게 들려요?
엥? 네.
그거 아니에요.
아, 아. <laughs> 잠시만요.
자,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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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왜요?
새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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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봄.
아, 자, 왜요? 화났어요?
심장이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아, 알았어요, 네.
<laughs>
새봄!
세 번.
짐잘라빔?
누구의?
레드벨벳 선배님.
확실합니까?
네? 네.
어?
정답입니다! 댄스까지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어떻게 맞추지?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zalabim, zim, zim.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 느낌 보고.
빠야 이건 줄 알았어.
자, 계속해서 음악이 거꾸로 나올 겁니다.
어, 나, 난 처음에 엘리, 엘리. 로하!
로하! 로하! 로하! 로하! 로하! 로하!
몬스타엑스 선배님 슈라!
뭐라고요?
몬스타엑스 선배님의 슈라!
정답입니다!
네가 없는 황혼에서 새벽 발목을 움켜잡은 이건 이별. 어둠 속에 위태롭게 휘청이고 있어. 날 위해 shoot out, shoot out. 날 위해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더 강하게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어차피 다 끝났다면 네 맘이 떠났다면 희망도 남김없이 버려. 날 위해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강하게 shoot out, shoot out, shoot out. 언젠간 온다니 그게 더 잔인하게 들려. 어서 더 차갑게.
와, 진짜. 와, 아, 유채가 일어나서 뭘 할 것 같은데 박수만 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유채 타이밍 언제 오지? 이러고 있었는데.
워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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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들렸어요?
대단합니다. 자, 문제 갑니다.
로하!
새봄!
로하.
블랙핑크 선배님의 Kill This Love.
대박이다. 앉아있어요.
와.
앉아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
일어나지 말고 앉아있어요. 틀렸으니까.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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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정답처럼 나오길래 또 정답인 줄 알았죠. 자, 세 번.
청하 선배님 Snapping.
이야, 일어날 일이 없겠네요. 자, 들어볼까요, 계속?
선샤인!
선생님!
아, 전소민님의 Birthday.
정답입니다.
우와.
프리스타일 가능해요?
잘한다, 잘한다!
어, 왠지 낫지, 이거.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you want my birthday.
<laughs> 자, 혹시 춤 아는 멤버 있어요, 이거? 자,
오로라 My Way야.
나 외우겠어, 이러다가. 진짜로.
야, 너
오케이.
로하!
로하.
엑소 선배님의 Love Shot.
정답입니다.
It's the love shot.
고! 주시죠.
로하!
자, 로하가 진짜 빨라요. 잠깐만요. 채빈 혹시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서 들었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우주소녀 선배님의 북이요.
아, 맞아. 아, 맞아. 그거였어. 제가 말하려던 게 그거였어요.
아, 그거였어요?
아, 우리 우리 한마음 한 뜻으로 얘기한 거잖아요.
지금 나 완전히 느낌 오잖아. 찾지마 끊어봐. 이 노래 완전 좋잖아. 숨 막히잖아. 막 떨리잖아. 확 끌리잖아. 그래 지금 make me fly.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 지금 뭐 로하가 싹쓸이를 하고 있습니다. 주시죠. 스톱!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지금 이번 한 번
하루.
로하, 아 왜?
더 빨랐어요.
아, 잠깐만요.
자,
그 또 바다소년단 선배님의 영어 까먹었어요.
오케이.
아, 어떡해.
자,
바다소년 선배님 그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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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그래, 맞아, 맞아. 그거라니까.
자, 지금 정답은
마셔? 하연이 알려줘, 알려줘.
아, 로하야 도와줘.
삼, 이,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
누구의
바다소년단 선배님.
정답입니다. 자, 댄스 보여주세요.
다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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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술잔에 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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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예술가에 한잔 두잔 예술이
맞아, 맞아. 이거 마셔, 이거 마셔야.
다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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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술잔에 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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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예술가에
아, 하루는 위에서 되게 귀엽게 말하다가 이런 춤이 나오면 깜짝 놀라버려요.
맞아요.
주시죠.
선샤인! 로하!
선샤인. 어, 뭐라고요?
데미 로바토 선배님.
네.
Introdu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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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모르죠? 아닙니다.
로하.
로하.
청하 선배님이 시카? 어, 나도 그건 줄 알았어.
진짜 귀가 대단하다.
맞죠?
아니, 하나도 못 맞추고 있어요.
선샤인!
선샤인!
청하 선배님 Snapping.
정답입니다! 같이 보여주세요. 네.
Baby, going dumb. Doesn't matter what you baby hate or love. 네가 가는 길에 drop me off. 가볍게 take it off. 오늘 밤이 가기 전에 밀어내 yeah. Snapping, snapping. 애써 눈을 가리고 Snapping, snapping. 지친 맘을 던지고 비틀대는 몸짓으로 잠시 널 훔치더라도 Snapping, snapping, I won't let you go. I know, I know, I don't, I don't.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I know, I know, I don't, I don't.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Baby, I feel you.
나는 시카인 줄 알았어.
진짜 넉넉한 무대를 보게 되네요. 진짜 너무 잘해서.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주시죠. 왠지 알 것 같다.
네이처, 아 네이처. 세번, 세번, 세번. 알레그로 칸타빌레.
세번 뭐라고요?
알레그로 칸타빌레.
잘 알아요? 네이처 혹시 잘 알아요?
네, 네이처 알아요. 알아요? 네이처 알레그로 칸타빌레.
자.
반주가 알레그로 칸타빌레.
아닙니다.
네이처! 아, 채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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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라!
네이처 내가 좀 예뻐.
아닙니다. 채빈!
세번, 세번.
채빈, 네이처 Shut Up.
어, 맞아.
정답입니다.
말보다 이제 지금 이 순간 move 준비됐으면 이제 kiss me stupid. 이면 충분해 baby. 맘이 넘치는 걸 사랑 듣고 싶지 않아 느끼고 싶어. So bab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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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단 맘은 알아. 사랑 얘기 blah blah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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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은 더 빠른 것만. 사랑 얘기 blah blah 더 가까이 와 더 가까이 와 더 가까이 와 딱 지금이야. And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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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lking and kiss me tonight. Shut up. Shut up. 자, 네 맘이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여러분, 팩트인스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